8명씩 탑승합니다.
뭐야? 운전수 같네. 운전수 같네.
운전수 필요 없어. 자동이 되는 게.
아무도 괜찮아. 지갑을
유튜브 올리지.
예, 지금 찍고 있어요.
경기로 할
이것도 우리 동네 사진 한 카트 찍는 모양이죠, 단체로. 전부 같이.
앞으로 우리 동네 저 이런 관광지 좀 개발하려고.
안 돼.
아이, 그거 안 되는 사람이 하는 거.
아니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
진짜 그렇게 잡아.
처박힌다, 야.
운전 조심해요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 저 화개산은 뭐예요, 그죠? 여기 강화도 화개산 올라가는 거네.
화개산.
네.
그 하계 정원 그래.
화개산.
화개산.
전라도 화개장터가 아니고 <laughs>
<laughs>
열차처럼 이게
경기도 강화군.
다 있지, 여기도 있고.
야, 평일인데도 손님 좀 오네.
화개장터 가봐도 별거다.
우리 선비촌에 가면은 평일날 사람 한둘이 왔다 갔다 해.
사람 별로 없더라고.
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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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
밟아 밟아 밟아. 그래도 구경을 이렇게 하는 사람은 있잖아요. 여기저기 꼼꼼하게 이렇게 하니까 우리 언니가 <laughs> 우리 집에 와가지고 구경을 그래 못 하는데 거기서 며칠씩 부석사하고 선비촌하고 구경을 왔다 갔어. 야, 그래도 그거 볼만하더라 이러던데.
그럼 처음 오는 사람이야 뭐.
그 꼼꼼하게 막 여기저기 이렇게 보니까 볼만하더라 이러더라.
대충 보는 사람은 뭐 에이 그 뭐 별거 없네.
그러니까.
우리 가는 데가 저 아니라.
그렇지.
눈에 안 보일걸요? 저기 아니야? 저기라고.
저기지.
에이, 얼마 안 되네.
그렇지요.
20분.
야가 이래 천천히 가니까.
저기서 둘러 뛰면 된다 이제.
잘해놔.
우리 동네 네가 하나 놓자고.
그걸
돈에 있어서 못
산에 걸어가기 힘들잖아. 여 같으면 장군봉이 훨씬 낫다.
전망이 좋아야 되지 올라가고 전망 뭐 보는 게 중요한데.
전망 좋지. 장군봉이 올라가면 다 보이는데 뭐 영주도 보이고.
저 걸어가는 데 있네 저로.
있지 없을 때 있죠.
아, 왕복 말고도 되는 것 같아. 걸어가가지고 내려오는 것만 타는 거.
근데
그거 가능한 것 같은데.
아니요. 표 웃으면 안 된다. 그래도 하긴 한다잖아요.
편도는 없대요.
아,
그래놔 그 뭔지 뭐야.
예.
이제 다 잊어버렸어. 억수로 크고, 아유.
뭐가?
태국 가서 얘기한다고.
태국에.
태국.
태국 무슨 정 정권이 억수로 커. 그거는 누구 사람이 개인이 그래 한다 그러던데.
이것도 최대한 한 50년 지나야 나무가 좀 커야 50년.
이제 내한테 얼마 안 됐어, 이거. 뭐.
그러니까
나 저웅이 이제 자꾸 따듬고 하는데.
한 50년 돼요.
개인적으로도 그거는 또 누구 뭐
오늘 관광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, 기자님.
뭐래서
또 있지요.
이걸로 끝이에요.
아니지.
정신 먹고 정신 먹고 무슨 절.
어디 다른 데 또 있잖아.
절.
예.
그 성모도.
뭔 절에 가는 뭐를 절에 가는.
저 왜 손이 있노? 누구 손이 저래 큰 손이 저기 있죠?
잘렸다.
아니야, 지금 매니큐어 발랐어. 아니, 뭐 손이 저런 손이 있어요. 한번 봐요. 알아맞혀봐.
그 여자선이지.
땅 밑에 뭐 있는 모양이네.
<laughs> 예, 작품이 뭐인데, 왜?
자꾸.
예, 예. 이거 올라가면서 구경할 만하네. 타는 게 아니고.
여도 뭐 저 밑에 뭐, 저 밑에 훤하네, 뭐.
그러니까네.
강화, 날 좋으면 저 밑에 보이겠다, 뭐.
어,
벌도 잘 나왔다, 뭐. 이 정도면.
아니 근데 이게 시에서 아니고 그래도 잘 올라간다 올라간다.
야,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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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이야, 어이구, 어이구, 뭐 이러지.
이야, 우와. 이게 그런 재미 그거를 해놨다네 그래.
대구가 있나 잘 올라가네.
대호가 있는 모이다. 요, 아까하고 틀리네, 저. 강화도 쌀이 많이 나서 쌀이 좋다 그래. 저 좀 논이잖아, 저.
그럼 쌀 사가야 되잖아요.
어?
쌀 사가야 되잖아요.
쌀은 뭐, 나는 아직 집에 있어.
아니, 강화도 쌀이 좋다는데 집에 쌀하고 틀리지.
강화도 고구마도 유명한 모양이던데요.
어, 고구마.
고구마.
고구마 유명하지.
어,
고구마도 사가야 되고.
그 손 흔들어 줘, 저 내려오는 거.
어디?
요 타고 내려오는 거.
그 보이나?
보이지? 옆에 딱 흔들면.
흔들면 요 가까이 가가지고.
새댁이 있으면 또 더 흔들어 줘.
어이구야, 요 의견이 좀 낫다.
뭐 저런 것들은 그걸 뭘 잘해놨고 이거 저거 잘해놨구만.
봐라, 저 다 보이잖아. 바다도 보이고. 잘 나왔다. 이 정도면 뭐.
그러니까 곳곳에 그래도 꼼꼼하게 잘해놨.
그 병원 그 옆에 손 흔들어 줘, 여기.
잘 안 보여? 시커매가 안 보이잖아.
지금 왜 안 보여?
사람 없어.
안에서 보일 거야.
사람이 있는데 없는데 안 보여.
그래도 보여.
아니야.
안에서는 보여.
보자, 보자, 보자.
시커매가지고.
내 거 아니야.
눈 크게 뜨고.
안 보여.
보이잖아, 봐라.
빈차네, 빈차.
없어.
<laughs> 아, 이 사람들이 왜 안 타고 내려와?
빈차. <laughs>
걸어 내려온다고.
저 걸어오는 사람인데 흔들어줘야지.
걸어 내려오는 사람도 있다.
문 열어, 문 열어봐.
어? 언제?
뭐 열리, 열리.
창문? 아.
열거나, 야, 그래가지고 흔들어야지.
자, 흔들어줘. 어이, 병원, 여기, 여기.
그렇지, 그렇지.
병원이 문 열고 해야지.
문 열어 흔들어야 돼.
Hi. Hi, hi. 야, 내가 열어.
그치, 옆에는 뭐야, 뭐.
아, 이 뭐 이어서 이래.
문 닫아 떨어져.
아, 그쪽으로 봐라, 그쪽에.
없어, 없어, 없어.
뭘 봐, 보이느냐. 한 뺏겨 갔는데.
올라가는 사람도 있다.
그걸 흔들어라니까. 불러봐.
뭐 하려고 몰라. <laughs> 자꾸.
야, 이놈들아!
요 가네.
아, 걸어서 올라가는 사람도 있다.
그래서 올라갔다 내려와도 별거 아닌 것 같아.
안녕!
등산하냐나 하면 뭐, 이거 뭐,
이지가 불러봐라.
뭘 불러요?
별거 아니야.
내가 이름을 알아 부르자.
잘 가요! 안녕!
손 흔든데.
저 창고 줄게, 창고 진달래.
봐라, 흔들어주고 이래야지.
여기 두릅도 있다.
야?
두릅이 있다.
야, 요 위에 올라가노, 이런데.
뭐 이거보다 더 앉아서 모래로 올라가면 돼.
난 생전 처음 타보는 기다, 이거. 케이블카는 많이 타도. 야, 저 내려오는 게 저 겁나, 저 앞으로 처박히는 거 아니라? 여기 위에 올라간다.
근데 모노레일가 이제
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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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.
그래 길진 않아.
내려온다, 내려온다.
문 열고 흔들어야 돼. 흔들려면 잘 안 보여.
내리미지요. 야?
어?
이장님, 빨리 내려가 밀어요.
어?
못 올라가.
그러면 손 흔들어줘.
안 보여.
안 보여.
하나 탔다.
탔다. 안 보여. 깜깜해서.
저 안에서는 보여요.
오이.
안에서는 안 보이지만 저서는 보인다고.
문 열고 흔들어서 뭐 보고는 흔들어 주지. 참나 뭐. 문 안 열는 거지.
내려갈 때.
뭐 사람 탔는데 뭐 알지 그래. 사람 탔어 보네. 사람 탔어요.
이번엔 타는 것도
야, 여기는 걸어가는 길이 없는데.
저쪽으로도 올라가잖아.
저쪽으로 올라가다니요.
여기로 가는 게 아니고.
아, 질러 가나?
조금 넘어오지 마라.
이것도 불나면 좀 잘 타겠다, 그다.
찔러볼까?
<laughs>
<laughs> 이러니까 불이 타서 많이 잘 탈 수밖에.
지금은 끌 수 있어. 바람 안 불기 때문에. 바람 부는 날이 문제지. 바람 불면 불씨가 막 날아가지고 이 산까지 뭐 저 산까지 가쁘게 왜 있고 더 빨리 가보는데.
아, 그러니까 지금은
이 소나무 이걸 위에 이렇게 갖고
무너지지 말라고 전부 다 저 철조망 다 갖다 쳐놨네.
<laughs> 빨리 와, 빨리 와.
야, 이거 내리 걸어갈래.
야?
이런데 왜 올라가?
막 올라가다가 미끄러져 내려오면 되지 뭐.
샤, 으샤, 밀어, 밀어, 밀어.
못 간다. 못 가, 이건. 힘이 들어 못 가.
어이구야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야, 이 뒤에 밀리면 브레이크 잡으라, 이.
우와.
힘이 없네. 힘이 없어.
소리가 안 나네.
아, 근데 이거 왜 밖으로 가는 건데, 이거 왜가 진짜 이러고 안 미끄러지고 올라가노?
<laughs>
어?
전기 전기
어?
잡고 갈게.
아니, 전기임이라도 밖으로 굴러가 올라갈까, 이래.
구령에 전기가 붙어가지고 계속 그잖아요.
와,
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.
그렇지.
나 이제 중간중간 매일 문이 한번 열어도 자꾸 찌끈찌끈.
이게 전부 다 기아식으로 걸려 있는데 그러면 안 올라가면 뭐야?
그 손 흔들어줘.
뭘 흔들어줘.
아, 그래, 기아 됐더만.
옆에 흔들어줘.
이게 의해갖고 올라가자고.
밑에 기아로 돼 있어. 기아 물리가지고 자꾸 도자니 바퀴가. 이 밑에가 기아로 돼 있다.
아니, 아, 기아 돼, 이거 철로는 있잖아요.
이 철로가 기아에 돼 있다. 이 밑에가.
밑에 기아 돼 있네.
이 기아 이빨로 이래 돼 있고.
야, 기시가 문 열어봐라.
톱니바퀴가 다 있네.
너희들은 못 열어요.
아, 있어요?
뭐 많이 있다 했잖아.
밑에 톱니바퀴 있잖아요. 원래 밑에.
화개정원 전망대입니다. 강화도 화개정원 전망대.
바다가 나와?
오늘 북한 지역이 잘 안 보입니다. 흐립니다. 아, 안타깝습니다. 다음에 와야겠습니다.